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달짜리 실험을 좀 해볼 건데, 제가 스킨답서스를 키우고 있거든요. 스킨답서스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되게 많이 자라는데 그 하나하나가 공중뿌리가 자라서 그걸로 다 번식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여기는 기본 물, 그리고 여기는 HB101, 루톤, 메네델, 하이안토닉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경우를 가지고서 이거를 가지고 발근제 실험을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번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이거는 HB101이라고 농약사에 갔다가 루톤 사러 갔다가 이게 효과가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거든요. 이거는 일 리터에 열 방울이다 라고 이제 알려주셨는데, 이거랑 루톤, 이게 좀 발근제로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것 같던데, 루톤 같은 경우에는 가루형이어가지고 뿌리를 루톤에 한번 쓱 꽂았다가 다시 흙에 꽂았다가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물에 조금 풀어가지고 한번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메네델 같은 경우는 지인 추천, 그 아는 원예 사장님 추천으로 해서 샀었는데, 이게 그래도 좀 배, 그 스테디셀러? 이런 느낌이긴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메네델 준비했고, 그리고 일본께 효과가 좀 좋은 건지 이거는 하이안토닉이라고 일본 제품 발근제입니다. 이거는 제일 작은 게 오백 그램이어가지고 이 제품 오백 그램으로 사봤습니다. 그리고 물 같은 경우에는 다 동일한 조건을 하기 위해서 일주일마다 갈아줄 거고요. 생수병을 이용했어요. 그래서 생수병을 원래 위에다 꽂으려고 하다가 뿌리가 뽑는 과정에서 손상이 될까봐 윗동을 다 잘라버렸고, 이렇게 돼 있는 물통에다가 쿠킹 호일을 다 감아서 햇빛 차단 다 시켜주고 반그늘에서 한번 뿌리 발근을 시켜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거 준비부터 좀 할게요. 자, 각각의 물에 가-, 쿠킹 호일 다 씌워줬고요. 그리고 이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HB101은 일 리터에 열 방울이니까 오백 밀리리터 통, 오백 밀리리터 통에 한 사백 될 거거든요. 한 네 방울, 네 방울 넣어서 주고, 루톤은 원래 가루형이니까 얼마 용량을 정확하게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대충, 대충 조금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양을 얼마다 말하기는 좀 그렇고 좀 소량으로 타보겠습니다. 네. 메네델 같은 경우는 이것도 백분의 일이었나? 여기 입구에 작은 원이 있거든요. 거기에 가득 채워가지고 넣었습니다. 얘는 이백에서 삼백 배 정도 희석을 해야 되거든요. 오백 그램이니까 얘랑 비슷하겠다. 얘는 여기 입구에 조금 낮게 깔리게 해가지고 입구통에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스킨답서스를 준비했는데 이게 공중뿌리가 시작하는 지점이랑 끝 지점이랑 생생함이 조금 달라가지고 앞이랑 뒤랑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섞어서 쓸게요. 스킨답서스를 번식할 때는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 있고 공중뿌리 좌우로 줄기를 조금 살려가지고 물에 꽂으면 됩니다. 조금 난 애랑 같이 넣을게요. 마찬가지로 공중뿌리 조금 난 애랑 좀 많이 난 애랑 같이 넣을게요. 두 번째 물에 투하. 식물은 당근을 바로 이 뒤에 놔둬줄 거고요. 일주일마다 물 갈아주면서 뿌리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주일 뒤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일주일 차입니다. 물 먼저. 아이고, 아이고. 물에 심은 뿌리. 사실 이 정도면은 물에만 심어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에만 심었던 애들 뿌리 상태가 아주 좋기 때문에 물꽂이를 물에만 한다고 해서 별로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 에이치비 백일의 상태입니다. 새로운 뿌리가 나 있고 에이치비 백일 뿌리 상태입니다.
길기는 에이치비 일공일이 뿌리가 더 길게 자란 것 같아요. 육안으로 봤을 때의 그 비교량을 보면은 훨씬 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루톤. 루톤은 뭔가 다양한 뻗은 가지보다는 하나가 뭔가 엄청 보호된 듯한 뿌리가 상당히 뭔가에 둘러싸여 있는 느낌으로. 그래서 루톤은 원래 가루형이어가지고 이렇게 물에다가 푸는 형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물에 풀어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 이거 뭐야? 이거 메네델. <laughs> 와, 와, 이거 길이 무슨 일이야. 메네델이 원래 진짜 처음에 길이 변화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 메네델이 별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와, 메네델 길이 무슨 일이야. 와, 일 주차 길이가 엄청 짱짱합니다. 반대쪽 다른 쪽도 길이가 엄청 짱짱하게 돼 있습니다. 와, 이거 넣으려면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뿌리가 부러지면 안 되니까. 그리고 왜인지 이거 <laughs> 발근제가 아니었나? 이게 하이안, 하이안토닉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름이 하이안토닉? 이게 발근제가 아니었는지 이거 애들 상태가 좀 이상해요. 무슨 일이지? <laughs> 발근제가 아닌가? 꼴찌는 하이안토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주차의 발근제 현황 스킨답서스로 한 결과입니다. 발근제 테스트 이 주차입니다. 먼저 물입니다. 그때에 비해서 그때에 비해서 조금 더 뿌리가 많이 자란 게 보입니다. 뿌리가 가닥가닥이 위로 일주일 사이에 되게 많이 자랐어요. 그냥 물에만 넣어줘도 사실 그렇게까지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와 <laughs> 이게 실제로 봤을 때 그 체감이 더 심한 것 같아요. 이게 사진, 영상적으로, 영상으로 찍었을 때랑 이 체감이 훨씬 다른 것 같아요. 메네델이 진짜 뿌리가, 뿌리도 조금 물보다 살짝 더 굵고 그리고 좀 더 길어요. 더 길고 이, 이거 뭐지?
뭔지 모를, 뭔지 모를 게 붙었는데 뿌리가 훨씬 실하고 훨씬 굵고 더 길고 뭔가 좀 튼실튼실하니 이쪽으로도 나 있고 뿌리가. 그리고 이파리가 눈에 띄게 엄청 커졌어요. 원래는 이렇게까지 큰 잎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파리가 점점 더 커져요. 메네델 쓰면은 잎이 커지나? 이것도 다음에 한번 뭔가 실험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그렇게까지 안 커졌거든요. 근데 얘가 잎이 원래 큰 건지 커진 건지 엄청 커요. 세 번째 메네델, 두 번째 메네델이었고요. 세 번째 에이치비 백일. 에이치비 백일도 나쁘지 않은데 물보다는 확실히 더 좋거든요. 물보다는 확실히 더 좋은데 그 메네델에 우아할 만큼의 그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메네델은 진짜 와 이거였고 에이치비 백일은 그래도 물보다는 얘가 낫다, 그런 느낌입니다. 세 번째 루톤이고요. 루톤은 진짜 뿌리가 굵다. 엄청 굴빵하네. 엄청 애들이 굴빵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딱 봐도 뿌리가 남들이랑은 다르죠. 엄청. 이 물은 일주일마다 갈아주고 있거든요. 마지막 우리의 하이안토닉. 쪼롱. 이 정도면은 그냥 안 쓰, 안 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이 쓰는 걸 보고 제가 이걸 써봤는데 발근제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소심. 뭔가 뿌리 비교를 전체적으로 한번 뿌리 비교해 드릴게요. 자, 전체적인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물, 메네델, 에이치비 백일, 루톤, 하이안토닉입니다. 짠! 삼 주차까지 왔습니다. 삼 주차에 과연 어떻게 변했을지 한번 볼게요. 먼저 물! 와, 이제 이걸로 좀 어렵겠는데? 충분하네. <laughs> 물로 물꽂이 한 애들 벌써 금방, 금세 엄청 많이 자랐어요. 이것도 와, 사 주차까지만 하고 딱 끝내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잘 자랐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뭐지? 메네델. 와, 메네델이 확실히 효과가 진짜 좋다. 처음에는 그렇게까지 사실 효과가 별로 안 보였거든요. 근데 뿌리도 굵고 단단하고 엄청 메네델이 원탑인 건 맞는 것 같네요. 사실 삼 주차로 끝내도 별 상관없을 것 같다.
여기도 엄청 뿌리가 굵고 좋습니다. 굵고 좋은 게 아니라 길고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에이치비 백일. 와, 얘 갑자기 왜 이렇게 자랐어? 내놔. 와, 얘 갑자기 엄청 자랐는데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아마 이 뿌리는 엄청 자랐는데 비교는 잘 안 될 거여서 저번처럼 마지막에 비교 한번 쫙 해드릴게요. 이렇게 길게 자랐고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루톤이 어제 갑자기 잠깐 봤는데 그래도 이거 보고 보니까 확실히 안 자랐긴 한데 그래도 엄청 그래도 잘 자라고 있거든요. 길게 길게 엄청 두꺼운데 되게 잘 자라고 있어. 근데 단지 안 좋은 점은 넣을 때 잎부분이 들어가게 되면 잎이 이렇게 허옇게 되거든요. 닦이긴 하는데 물꽂이 다 해주면 다 닦일 것 같긴 하거든요. 한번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짱 굵고, 우와, 얘는 잎도 점점 커져요. 잎도 점점 커지고 엄청 굵어요. 마지막 하이안토닉. 얘네들은 갑자기 성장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너무 다른 애들에 비하면 너무 안 자란다. 얘는 죽었나봐요. 왜 안 자라지? 성장을 안 하네. 녀석, 성장을 왜 안 하냐? 성장을 더 이상 안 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메네델이 완전 압승이죠. 메네델이 가장 뿌리가 길고, 물이랑 비슷한가? 아니다. 메네델이 훨씬 뿌리가 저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잘 안 보였는데 메네델이 훨씬 뿌리가 길고 두꺼운 거는 루톤이 가장 두껍고, 그리고 에이치비 백일도 상당히 효과가 좋고 하이안토닉이 제일 효과가 안 좋다. 발근제는 아닌 것 같다. 그리고 물로만 해도 충분하다. 삼 주차 의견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오늘 조금 차이가 뭔가 있으면은 사 주차까지 찍으려고 그랬는데 별로 사 주차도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주차까지만 하고 마무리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들 뿌리 상세 한번 보여주고 바로 영상 찍어서 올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이랑 메네델 완전 정면에서 비교해 줄게요. 물이랑 메네델, 메네델이랑 에이치비 백일, 에이치비 백일이랑 루톤, 루톤이랑 하이안토닉. 이상 발근제 테스트였습니다. 또 다른 테스트 혹시 또 괜찮은 거 있으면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